23페이지에 90번 문제. 자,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A라 하자. 그럼 이제 y축과 만나는 점은 y절편이라고 부르죠?
네.
그럼 뭐에다 0 대입해? X에다 0 대입한단 말이야.
네.
맞아?
네.
따라서 A 좌표는 x가 0일 때야. 그럼 얼마냐? 루트 1이죠?
2요.
네.
루트 1이죠?
네, 루트 1이요.
1이죠. 따라서 이 A라는 점의 숫자는 1이야. 맞아, 안 맞아?
네.
네.
이 점의 숫자는. 자, 그 다음에 A가 아닌 점, 아닌 곡선 위에 다른 점을 B라 하자. B가 곡선을 따라 한없이 A에 가까워질 때. 자, 그러면 얘의 좌표를 A, B라고 잡을 거야. 뭔 이해됐어?
네.
그럼 잘 봐봐. 이 점 B가 어디에 가까워진다고 했어? A에 가까워진다고 했죠?
네.
근데 A가 지금 뭐였어? 0,1이었지?
네.
그럼 A가 한없이 0에 가까워졌다는 뜻이야. 알겠어?
네.
B의 좌표가 0이니까. 맞아?
네.
만약에 B가 이 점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고 했으면 A가 어디로? 마 3분의 1로 가까워진다는 얘기겠지?
네.
얼마 이해됐지? 근데 지금은 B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진다고 그랬어. A에. 그렇죠?
네.
A의 X좌표가 뭐야? 0이었단 말이지. 그죠? 따라서 A는 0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야. 맞아?
네.
X좌표인 A가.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그러면 기울기의 극한값 물어봤다고? 그러면 limit A가 0으로 갈 때의, 그럼 이거 뭐야? 0 플러스다. 왜? B는 분명히 A보다 오른쪽에 있잖아.
네.
0보다 오른쪽에 있다고.
네.
우극한만 따지면 된다는 얘기야. 맞아, 안 맞아? 좌극한은 볼 필요가 없지. 0 플러스가 된다는 것도 이해되죠? 근데 지금 뭘 물어봐서 극한값? 기울기 물어봤죠?
네.
그럼 이제 직선 AB의 기울기는 A가 0,1이고 B를 지금 우리가 A, B로 잡았단 말이야. 그죠?
네.
그럼 직선의 기울기는 뭐야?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Y.
그럼 A 빼기 0, A분의 B 빼기 1의 값을 구한 거죠.
네.
네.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왜? A가 바뀐다고 변수란 말이야. 그럼 B도 A에 대한 식으로 써야 돼.
네.
그리고 식을 주어진 거 아니야.
네.
자, 여기서 이 점은 이 직선에 이 곡선에 대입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B는 루트 3A 더하기 1이라고 할 수 있겠지.
네.
따라서 얘는 limit A가 0 플러스로 갈 때 A분의 B가 지금 루트 3A 더하기 1 그리고 빼기 1 이걸 풀라는 얘기죠.
네.
그래야 풀 수 있는 문제지. 그죠?
네.
그럼 니네 이거 뭐 해줘야 돼? 최고차항 계수는 구할 수가 없지.
네.
이거 무한대가 아니야. 숫자야. A다 0을 대입할 수가 없다고 이거.
네.
그럼 이거 유리화를 해줘야 되는 문제죠?
네.
따라서 limit a가 0 플러스로 갈 때, 그럼 분자는 뭐가 돼? 합차 공식이 됐겠죠?
네.
제곱인 3a 더하기 1에서 제곱인 2를 빼면 3a가 됐겠지.
네.
얘는 a에다가 뭐를 곱해? 루트 3a 더하기 1 플러스 1을 곱한 식이 됐겠죠?
네.
그럼 이 a는 사라질 거 아니야, 약분돼서.
네.
얘는 상수니까 0을 대입해야 돼, a에다. 0 대입하면 뭐야? 루트 1 더하기 1은 분의 3이 되겠죠?
2. 네.
그럼 답은 뭐야?
네.
2분의 3. 이해됐니?
네.
됐어요?
네.